자, 이 차 방정식 구조가 보이지? 바로 여기서 z제곱 마이너스 z가 실수야. 얘를 그냥 k라고 놓으면 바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는 영에 두 근이 z와 z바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자, 얘는 간접 조건에서 그냥 바로 나오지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두 번째 방법. 이 차의 구조가 발견이 될 때 이렇게 하면 되고, 근데 간접 조건으로는 z제곱 마이너스 z와 얘하고 같은 거니까 당연히 얘가 실수면 얘도 실수겠지. 기역은 맞고, 니은은 요거 두 근의 합을 물어보는 게 니은이니까 합이 일 맞고, 디귿은 내가 이제 수업 시간에 언급을 했지만 k의 범위를 찾고 싶으면 판별식을 쓰는 건데 얘가 이제 허근을 가져야 되는 거지. 얘네 둘이 허근이니까. 판별식이 일 플러스 사케이인데 얘는 음수가 돼야 되고 사케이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는데 두 근의 곱 제트제트바가 마이너스 k니까 얘는 사분의 일보다 크겠지. 자, 요렇게 풀면 굉장히 깔끔하게 풀 수가 있다.